어, 어때? 이렇게 들어올 거라고 생각 못했지 아펠형.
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으리라.
아직 메인 주제로 올라가거나 그런 건 없을 텐데. 아, 지옥이네 벌써? 일 렙 때 이렇게 맞으면 안 되는데 피 관리 좀 해놔야 되는데. 피 되게 싸게 빼긴 했다. 잡았다. 어? 어, 막타 아쉽다. 내가 먹는 거보다는 뭔가 초반 킬 이거 사일이 먹는 게 조금 더 좋았을 것 같긴 한데 사일도 투자한 것도 좀 있고 해가지고. 나이스. 그래도 아래 상황이 좀 괜찮네 라고 하자마자 죽긴 했는데 정글은 조금 힘들겠는데. 아이고, 다섯 개 고맙습니다.
식상한 질문이지만 예전 침묵 있을 때 탈론과 지금 탈론과 비교하면 어떤 탈론이 더 좋은 것 같나요?
저는 지금이 더 좋은 것 같기는 합니다. Good. 리산형 궁 너무 쬐다 이거. 쬐는 게 어찌 보면 뭐 맞기도 했는데 그래도 너무 쬐다. 어, 이러면 좀 많이 괜찮은데? 원래 리산 상대로 이러, 이렇게 좋은 구도가 나올 수가 없는데. 그때는 그니까 그 이게 좀 비교가 하기가 되게 애매한 게 탈론뿐만이 아니라 메타 다르고 템 다르고 상대 챔피언들이 다 달라가지고 다른 챔이기도 하고 그 전에 그냥 아예 게임 자체가 달라 다른 게임이라 그때 롤이랑 지금 롤 조금
저는 예전 침묵 탈론이 그리워요. 침묵 걸고 콤보 넣으면 레이저드람 것도 못하던댕.
그때 그냥 근데 브루탈이 너무 사기, 사기템이었어서. 아, 이거 어떻게 풀어야 되지? 이래도 뭔가 라인전 할 게 없네. 나이스. 풀 바로 쓰길 잘했다. 대박 났네. 어, 이러면 진짜 풀렸다. 무효구치 좋긴 한데 저는 안 빼긴 해요. 저는, 저는 그냥 이거 쓰는 편. 정말 에이피가 마저템이 챙기고 싶으면은 주포나 헤르메스를 가는 듯? 저는? 룬템은 워낙 취향이라. 이거 또 리신 온다. 나 한번 억까하러. 아, 손 꼬였어. 아, 이거 잡은 건데. 아, 개 못했다. 아, 근데 아는데도 너무 빡센데? 거의 야생에서 살아남게 하는 것 같네. 그냥 살 수가 없다. 아예.
와, 잘하긴 한다. 저 사람 리신 장인인데 콤보 야무지네.
니놈들의 충성 따윈 내게 아무 의미.
뭐해? 누가 그라인을 그렇게 얼려놓고 있으래. 아, <laughs> 진짜, 아, 진짜 이거 리신 리사 너무 무섭다. 이러고 있는 게 지금 잡았다. 아니 근데 이건 또 반응한 것 같은데 죽네. 아씨, 리산 궁판정 되게 좋다. 저걸로 안 씹어지네. 안녕. 아우, 쌀 너무 좋았다. 아, 텔 있긴 한데 그냥 미리 붙을게요. 이거 순간적으로 한 번에 꽝 붙는 거면은 미리 안 붙어있으면 사고 날 수도 있어서 텔로 오다가 이런 거 붙어있어도 이렇게 되는데.
제압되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다행이다 씨. 아, 이거 케넨이던 아펠이던 지금 이 제압을 주기가 너무 싫었다. 차라리 저도 리산이나 룰루지. 리신한테도 주면 안 될. 죽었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게임이 쉽지가 않네. 킬스코어가 없어도 사실 케넨 쪽 사이드도 내가 지고. 이거 좋다.
전장의 지배자 적을
이거 대박각이다. Good. 이거 각이 너무 좋았어. 아무리 봐도 이거 그냥, 그냥 만들어져 있는 각이었다. 이 맛에 태든다니까 이 맛에. 아, 너무 좋다 진짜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,
전설의
어때? 이렇게 들어올 거라고 생각 못했지 아펠형. 저기서부터 이렇게 날라올 거라고는. 이게 방심하기 딱 좋거든. 분명 저기서 리신이랑 케넨이랑 놀고 있었는데 바로 자발벽 넘기 Q. 다음 폭결 터지면 합쳐서 거의 한 오십 근처겠네. 아, 이게 진짜 이십 분부터도 체감이 되는 거지만 그냥 삼십 분부터는 미쳤네. 거의 톱날 하나 이상이 공짜인 느낌이네. 물관 없더라도 공격력 양만 생각하면 톱날 이상이지 사실. 천천히 볼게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케넨 때문에 빨리면 나 죽어서.
전장의 지배자.
알죠? 이렇게 최대한 캐넨 재고. 그렇지. 그냥 끝까지 재야 돼. 이거 봐. 그냥 얘네 나 보려고 지금 다 아껴놓고 있는 거 봐. 앞에도 나한테 그냥 앞을 박는 거 봐. 내 제한 먹으려고. 그냥 잠깐도 방심해주면 안 돼. 계속 재야 돼. 일단 세리다 떴고요. 이 다음 템으로는 불클 좋고 잘 컸으니까 뭐 사실 가엔도 괜찮고 어차피 저 조합상 조냐로 씹을 건 딱히 없어 보이고 뭐 뭘 가도 나쁘지는 않은데 이 판? 그렇지. 자발로 순간 탈출은 했거든? 아 진짜 개사기 진짜. 아니 이거 내가 죽어야 돼? 다 죽여줘. 나 진짜 사기당했어 저 형한테. 응징 좀 해줘. 아 좋다. 아 진짜 개억울해. 리신형 짜증나 그냥. 달큰 탈론 치고 너무 비참했다. 나이스. 아 너무 잘했다 이거 사이령.
게임을 종.